두 번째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코오롱 이엔피라는 종목이고, 어, 지금 이 종목도 거의 최저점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팔월경에 최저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백삼십 원까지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거의 정확하게 이십일 년도 초에 그런 주가와 똑같아졌고, 지금 코로나 시기를 빼면은 거의 그 코로나 전 주가와 비슷해졌습니다. 최고점 이만 삼천팔백 원에서 육천백 원까지 내려온 종목이고, 일봉 이백 일 정도로 확인했을 때는 지금 대량 거래량 이만 칠천 퍼센트나 들어왔네요. 육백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고, 지금 긴 꼬리 장대 양봉을 만든 거 봐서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누른 것 같다. 다시 한번 저희에게 기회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금 이때가 조금 중요할 것 같은데, 오월에 나름 지금 중점에서 점점 흘러내려서 지금 육천 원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아직 세력이 이, 정확하게 보시면은 오월에 들어왔던 세력도 아직 다 빠져나가지를 못한 것 같아요. 지금 나름 호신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될 것 같고, 물론 이쪽까지 올라왔을 때는 팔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는 다시 한번 눌려줄 수도 있지만, 저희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그냥 공부할 종목으로 일단은 한번 추천을 하는 종목이니까 절대 권유는 아닙니다. 나름 공부하라고 드리는 종목이고, 충분히 오를 만한 그런 기대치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